안녕하세요, 한줌티비 여러분. 오늘은 제 차 말고 저희 언니 차를 좀 타보고 주행을 해보려고 해요. 이 언니 차는 E클래스거든요. 제가 운전한 적은 없었는데 오늘은 한번 운전해보고 여러분들에게 느낌 좀 이야기 좀 나눠볼게요. 출발합니다. 출발해서 가고 있습니다. 방지턱 넘었는데 느낌 너무 좋아요. 흔들리지 않는 이 견고함, 시몬스 침대인가? 그리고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요즘 국산차도 그렇게 나올 것 같은데 지금 e클래스 타고 가고 있는데 지금 정면에 화면이 보여요. 헤드업디스플레이. 여러분 아시죠? 특별히 계기판을 보지 않아도 제가 지금 달리고 있는 유리창 면에 지금 속도계가 다 나오고 있어요. 너무 좋은데요? 내 차도 이런 거 다르면 좋은데. 지금 계속 주행하고 있는데 핸들이 엄청 견고하네요. 차가 그만큼 토크도 좋고 마력도 좋은 것 같아요. 뽑아도 뽑히지 않을 것 같아. 굉장히 왠지 튼튼하게 느껴지는 이 핸들감. 지금 신호 걸렸어요. 빨간불 반드시 서야죠. 요즘 도로교통법이 엄청 까다롭잖아요. 이 차는 AMG 라인이에요. 그래서 제가 타고 있는 제네시스 g70 차량이 스포티하게 너무 잘 나왔는데 이 차는 또 굉장히 그 차보다 AMG 라인이라 그런지 굉장히 견고하고 좀 센 것 같아요. 신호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곳곳에 지금 노면이 너무 막 깨져 있어요. 이거 포트홀이라고 하죠. 싱크홀이 봄 되면 엄청 파이는데 여기는 또 포트홀이라고 중간중간 막 도로 차들이 다니면서 또 이렇게 스크래치를 낸 자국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아유, 도로공사 뭐 하는 거야. 이거 빨리빨리 해줘야지. 근데 우리 공무원분들 너무너무 바쁠 것 같아요. 여기저기 재해들이 많아서. 아유, 이것도 하시느라고 힘드실 텐데 천천히 보수 좀 해주시고요. 여러분들도 많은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신호 바뀌어서 출발합니다. 자, 우회전 깜빡이 켜고 느낌 좋아요. 가볍게 되고 제자리 와도 꺼지지 않네? 제가 제자리로 돌렸습니다. 지금 57km, 59km, 60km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전혀 흔들림 없이 더 좀 견고한 느낌이 드네요. 주행감 너무 좋아요. 자, 다시 우회전 갑니다.
핸들에 어떤 안정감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흔들리지 않고 견고함이 느껴져요. 그리고 차가 그 아랫부분 하부가 진짜 튼튼한 것 같아요. 여자인 저는 이런 기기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제 차와 이 차를 비교했을 때 제 차는 뭔가 이렇게 이동을 하고 새로운 변속을 하게 되면 속도를 높이거나 어떤 그런 행위를 했을 때 어떤 느낌이 오는데 이 차는 그런 느낌이 안 와요. 그냥 뭔가 속도는 빨라졌는데 더 오히려 견고해진 그런 주행감 느껴지는데요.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물 한 컵 떠놓고 제가 주행해도 전혀 물이 <laughs> 엎어지지 않을 거, 흘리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데요. 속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80km 넘고 85km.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다니실 때 내비게이션 늘 켜는 분들도 계시지만 안 켜시는 분들은 진짜 잘 보고 다니셔야 돼요. 요즘 곳곳에 과속 단속 장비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이거 찍히면 여러분들 재산 손해보잖아요. 그러니까 반드시 꼭 지키고 다니셔야 돼요. 자, 가고 있습니다. 저희 달려볼까요? 여기 도로가 좀 달릴 수 있는 도로예요. 좀 달려볼게요. 속도 95km, 100km. 자, 이 도로는 조금 달릴 수 있는 도로예요. 규정 속도를 준수하면서 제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좀 더 속도 높여서 달려보고 있습니다. 흔들림 없어요. 견고하게 꽉 잡아주는 이 느낌. 느낌 좋은데요. 차의 좌우 상하 흔들림이 없는 게 느껴져요. 우리가 차를 타면서 그런 어떤 승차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승차감 때문에 차를 바꾸려고 하시는 분도 많고, 요즘 차들이 좋아져서 웬만하면 승차감 좋긴 하지만 우리가 굳이 이렇게 좋은 독일차를 선호하고 타려는 이유가 바로 이런 승차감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차 욕심난다. 언니한테 이거 뺏어야 되나? 안 되겠죠? 제 G70이 서운해하겠죠? 여러분, 그리고 그거 아세요? 우리가 도로 가다 보면 1차, 2차, 3차, 4차가 있는데 1차선은요 추월선이에요. 그래서 좀 빨리 달리실 분들은 1차선으로 가셔도 돼요. 그리고 2차선은요 주행선입니다. 그래서 2차에서는 1차로 갈 수도 있고 3차로 갈 수 있어서 어느 도로로 갈 수 있는 그런 주행하면 돼요. 그리고 3차선은 여러분도 많이 아시겠지만 트럭들 많이 다니잖아요.
트럭이나 큰 차들이 많이 다니는데, 그래서 여러분은 1차나 2차로 많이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들 계시죠? 제가 예전에 좀 헷갈리더라고요. 자, 이제 돌아서 한번 가볼게요. 속도 줄여주고 브레이크를 밟았는데요. 느낌 특별히 없어요. 브레이크를 이렇게 지금 밟았는데 흔들리지 않네요. 와, 여러분들 브레이크 밟을 때 차들마다 다 다르잖아요. 근데 이거 벤츠 진짜 다르네요. 제가 한번 다시 밟아볼게요. 차 없으니까. 와, 저 몸 흔들리나요? 안 흔들렸죠? 어우, 진짜 또 깜짝. 흔들림 없어요. 이래서 타나봐요. 자, 계속 갑니다. 지금 외곽 쪽으로 좀 나왔다가 다시 시내권으로 들어가려고 해요. 여기 이쪽으로 가면 좀 차들이 좀 많이 있을 텐데 아니구나. 저 그쪽 피해서 좀 다른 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은 고속도로에서 좀 다시 시내 쪽으로 들어오는 길 쪽인데요. 이쪽 잘못 달리면 신호 있어요. 여러분들 고속도로 나와서 신호가 많다는 거 아세요? 천안 톨게이트 나와서 지금 시내로 들어가고 있는데 여기 톨게이트 나와서 시내로 들어가는 이쪽이 전국에서도 굉장히 어렵다고 소문이 났어요. 어느 길로 나가야 되는지 약간 미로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실 때 여러분들 잘 찾아 들어오셔야 돼요. 이제 봄이 정말 오려나 봐요. 오늘 비가 오고 계속 좀 날씨가 흐릴 줄 알았더니 오후가 되니까 구름이 사라지고 뭔가 이렇게 새싹이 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드라이브 지금 하고 있는데 저는 꼭 자동차뿐만 아니라 제 삶의 소소한 부분들을 여러분하고 좀 나누기를 원하거든요. 자동차 운전하는 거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스트레스 받을 때나 또 이렇게 힘들 때 좀 떠나고 싶잖아요. 그럴 때 차 가지고 슝 달려갔다 오면 힘든 것도 좀 풀어지고 마음도 좀 편해지고 하잖아요. 그런 안식처 같은 느낌이라 참 좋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자동차가 여러분에게는 어떤 걸까요? 궁금하네요. 깜빡이 소리 굉장히 경쾌해요. 띵띵띵띵띵.
다시 깜빡이 켜고. 근데 이거는 좀 아쉬운 건 일정 깜빡이가 이렇게 튀겨지면 몇 초가 좀 지나면 돌아오는, 그냥 그게 자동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벤츠는 좀 수동으로 해줘야 돼요. 아, 아니다. 제가 잘못 알았어요. 얘를 살짝만 누르면 3초 후에 해제가 되는데 제가 너무 힘이 좋았나 봐요. 꽉 눌렀더니 얘가 계속해서 깜빡이를 튀기고 있었던 거예요. 그냥 살짝만 눌러주면 1초, 2초, 3초 후에 다시 제자리로 옵니다. 아셨죠? 실수. 여기 지금 천안의 일본 국도거든요. 도로가 굉장히 좁아요. 차량이 많은데. 그래서 제가 여기 친정 가는 길인데 이 길을 많이 이용하는데 늘 불편해요. 차들이 많아서. 근데도 여기가 일본 국도랍니다. 우리나라의 역사 깊은. 여러분 오늘 저랑 이렇게 주행해 봤는데 어떠셨어요? E클래스의 느낌 받으셨나요? 여러분들 궁금하시다면 e클래스 기회 되시는 대로 한번 탑승해 보시거나 아니면 자차로 한번 운전을 해보세요. 느낌 좋네요. 그리고 또 이 차를 사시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는 강추입니다. 좀 경제적인 여건이 되시거나 또 어떤 기회로 사실 그런 기회가 된다면 e클래스 추천합니다. 승차감 짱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